자, 함수, 합성함수와 역함수. 합성함수의 정의 한번 보겠습니다. 합성함수란 화살표 따라가기, 두 함수의 화살표를 순서대로 따라가면 합성함수가 된다. 화살표를 따라가라기 이런 얘기 하는 거죠, 지금. 합성함수가. 합성함수, 세 집합 x, y, z, 여기에 x, y, z 집합이 있는데, 대하여 두 함수 f와 g, x에서 y로 갈 때는 f로 가고 y에서 z로 갈 때는 g라는 규칙으로 간다 이런 얘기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x에서 y로, y에서 z로 일 때 집합 x의 각 원소의 x의 집합 z의 집합 x의 집합 z의 원소 gfx를 대응시키는 새로운 함수를 f와 g의 합성함수라고 한다. 기호로는 G circle F로 나타낸다. G circle F는 X에서 시작해서 Z로 끝난다 이 말이죠. 이때 정의역 X의 임의 원소 X에 대하여 G circle fx는 GFX로 성립한다. 요게 성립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응? G circle F는 G circle F 또는 G 합성 F라고 읽는다. 두 합성을 합성할 때는 순서에 주의한다. G circle F의 함수값을 구하려면 F에서 출발해야 된다. 그렇죠. 따라서 G circle F의 정의역은 함수 F의 정의역과 같고, 여기에 정의역이라는 얘기죠. 같고, 함수 G circle F의 공역은 G의 공역과 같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쓰기는 G circle F지만 시작은 여기서부터 간다는 거죠. 자, X에서 출발해서 1이, 그렇죠. F를 따라서 5로 갔습니다. 또 5가 G의 규칙을 따라서 9에 갔다 이런 얘기죠. 그죠? 그러니까 결국은 1이 정의역이고 그 다음에 F 지나서 그 F1의 값이 다시 G를 지나서 최종적으로 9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뒤에서부터 간다는 거. F1, F1은 G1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것도 앞에서 거는 거 아닙니다. 이렇게 G2가 아니라 F2가 돼서, 그죠? F2가 얼마인가 볼까요? F2가 4죠, 4. 그게 4가 되는 거고, 그럼 G4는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7로 가고 있죠. 그래서 G4는 7이다 이렇게 얘기되는 겁니다. 최종적으로 결론을 보면 중간 과정은 없애고, 이 입장에서 보면은 1이 어디로 간 겁니까? 9로 간 거고, 2가 7로 간 거고, 3이 8에 간 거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최종적으로는 1이 9로 갔다 이런 얘기고, 2가 7로, 3이 8로. 함수 그래프로 보면 5,9, 4,7, 6,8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F가 이렇게 돼 있고 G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G 서클 F4를 구하라 하니까 맨 처음 4F부터 구해야죠. 4가 3으로 갔고, 그렇죠? 다시 3이 어디로 갔습니까? 1로 갔죠. 최종적으로 1로 갔다라는 겁니다. 그다음 G4, G4부터 볼게요. G4가 3으로 갔죠. 그럼 3이 어디로 갔는가 볼까요? 3이 6으로 갔으니까 최종적으로는 6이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다음에 볼까요? F는 요 규칙이고 2x 더하기 1, gx는 3x 빼기 1이라는 규칙이 있습니다. 그죠? 함수라 할게요. 함수라는 얘기하고 규칙이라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자, 1이 먼저 출발해야 되겠죠. 1이 여기 F를 출발해야 되겠죠. 그죠? 그럼 얼마입니까? 3 되죠. 어? F1은 3이 되고, 그 다음 G3을 구해야 되니까 3은 또 여기다 대입해야 되겠죠. 9 빼기 1은 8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렇죠? 그 G1 구해야 되겠습니다. G1 구하면은 여기 1 대입하면 3 빼기 1은 2 되니까 G1은 2가 됐고, 그럼 F2는 여기다 2 잡아놓으면 2 곱하기 2는 4 더하기 1 하면 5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해되시죠? F2는 여기다 2 잡아놓으면 5가 되겠고, F2는 5가 되고, 또 다시 F에다 잡아놓으니까 또 5 잡아놓으면 11 이렇게 되겠습니다. G2는 2, 3은 6, 5가 되겠죠. G가 5가 되고 또 G에다가 5를 대입하는 겁니다. 15에다 1 빼니까 14 이렇게 되겠습니다. 이건 알겠죠? 그 다음에 F가 이렇게 됐고 G가 이렇게 됐는데 H를 맘에 두시죠. 자, HX부터 구해야 되겠죠. HX 이렇게 됐고, 그럼 요게 정의역이죠. 그게 정의역이니까 G 입장에서 보면 누가 정의역입니까? 요게 정의역이죠. 그죠? 요거하고 요거하고 변수 정의역이니까 생긴 것만 HX지, HX를 여기다가 탁 넣으면 되는 겁니다. 그죠? G의 규칙이 3 곱하기 X 빼기 2니까 3에다가 X 빼기 2, 요게 G 규칙. 그죠? G 규칙이고 오른쪽은 fx니까 fx 규칙은 요거 되죠. 그 다음에 hx 구하려면, 그죠? 이항을 하고 3으로 나누면 되겠죠. 그래서 hx는 이렇게 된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고 gx부터 구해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될 거고, 그다음 gx는 우리가 구해놨죠. 3x 빼기 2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네. 그 다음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보통 fx 이렇게 돼서 2x 빼기 3, 무슨 말입니까? 요거 모양하고 요거 모양이 같죠. 근데 지금 hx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렇게 돼 있으면 3x 빼기 2하고 2x 빼기 3 이렇게 돼 있으면 이 모양하고 요 모양이 같지 않죠. 그죠? 그럴 때는 여기가 복잡할 때는, 그죠? 복잡할 때는 뭐 한다? 치환을 한다라는 거. 왜? 간단하게 해서. 그럼 얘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3x가 되고 3으로 나누니까 x는 이렇게 되겠죠. 아니, x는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러면 여기가 간단해지죠. 그 다음에 여기 있던 x를 이렇게 바꾸면, 그래서 정리해서 이렇게 바꾸면 어떻습니까? 얘하고 얘하고 똑같은 모양이 되겠죠. 이렇게 되면 편하게 우리가 풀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그러면 요 모양을 정의역의 모양이 t가 됐을 뿐 정의 모양을 x로 바꿔서 다시 정리해도 되겠습니다. 여기 x는 여기 x하고 좀 다른 개념이죠. 자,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fx는 2x 빼기 3 하면 여기다가 3을 f3을 구하고 싶으면은 그냥 2 곱하기 3 빼기 3, 요가 요가 똑같은 모양에서 풀면 됩니다. 6에서 3 빼니까 6, 아니 3 이렇게 편하게 풀 수 있는데, 이렇게 돼버리면은 f3x 빼기 2는 2x 빼기 3. 그럼 내가 여기다가 3이라는 숫자를 구하고 싶으면은 x에다가 3이라는, 여기가 3, 그러니까 즉 f3이라는 거를 구하고 싶으면은 x에다 3 잡아놓는다고 될 일이 아니죠. 그죠? 이게 3이 되는 x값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3x 빼기 2는 3 넘어가면 3x는 5, x는 얼마입니까? 3분의 5가 되는 거죠. 3. 그러니까 여기가 3이 되려면 x에다가 뭐 잡아놔라? 3분의 5 잡아놔라. 그래서 여기다가 3분의 5를 넣어야 된다. 이렇게 풀어야 됩니다. 굉장히 복잡하죠. 간단하게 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간단하게 해서 치환한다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복잡하죠. 지금 우리가 여기를 2로 만들고 싶으면은 x에다가 뭐 어떤 조작을 해야 되겠죠. 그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치환보다 간단하니까 여기가 2가 되기 위해서는 x에 뭘 잡아놔야 되겠습니까? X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은, 그쵸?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넣으면 여기가 f2가 되겠네요. 그죠? 그럼 마이너스 2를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넣어서 풀어야 되겠습니다. 아니면 x 더하기 1은 x라 해서 이거를 t로 치환하면 넘기면 어떻게 됩니까? X는 2x 더하기 1, 그쵸? 그 다음에 x는 2x 플러스 t가 되겠죠. 그쵸? 요 1로 넘기면 x 마이너스 tx는 t, 그쵸? 그럼 1 마이너스 t는 x가 되고 t가 되고, x 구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1 마이너스 t분의 t 이렇게 되겠죠. 그렇죠? 됐죠? 그러면 ft는 여기 얼마 됩니까? 1 마이너스 t의 t의 제곱 마이너스 1 마이너스 t의 t, 이런 식으로 풀어야 됩니다. 그죠? 원래 이렇게 풀어야 되는데 좀 복잡한 경우도 있겠죠. 간단한 경우에는 이렇게 바로 x값 구해서 풀어도 된다, 이런 겁니다. 자, 뭐가 이렇게 계속 반복되고 있죠. 그죠? 반복되고 있는데 F1은 F고 F2는 F circle F, F3는 F circle F2 이렇게 가는 거죠. 그죠? 자, F100은 F를 100번 합성한 거, 이거와 같다. 정말로 100번 합성해야 할까? 아니다. F1, F2, F3를 처음 3개나 4개의 합성 함수를 구해보면 반드시 규칙성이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뭐 100개, 200개 이런 거 구하라는 얘기는 다시 반드시 규칙성이 있으니까 3개나 4개, 많게는 5개 이렇게 구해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F1은 뭡니까? 얘죠. F2는 F circle F니까 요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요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됩니까? X 더하기 3이 들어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는 뭡니까? 요거 한번 쓰고 더하기 한번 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거를 한번 쓰고 더하기 3 하는 거. 규칙이 요 정역에 있는 모양 그대로 한번 쓰고 더하기 3 하는 게 규칙이죠. 그죠? 요거는 x 더하기 3 곱하기 2. 자, 규칙을 찾을 때는 바로 계산해서 6 이렇게 계산 안 합니다. 규칙을 찾기 위해서.
전개식 그대로 표현한다는 거. 그럼 F3는 F circle F2니까, 그죠? 여기 F2가 들어갈 거고, F2는 뭡니까? F 더하기 6이겠죠. F 더하기 6은 나 요게 이렇게 들어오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한번 쓰고 더하기 3. 전개하면 X 더하기 3 곱하기 3. 규칙이 보이죠? 여기 3일 때 X 더하기 3은 그대로 있고 여기 3이 곱해진다는 거. 그럼 F4는 규칙이 이렇게 될 건데 최종 결론은 뭡니까? 요거 한번 그대로 쓰고, 그쵸? 곱하기 4가 된다는 거. 요게 변한다는 거죠. 요거하고 같이. 그쵸? 그럼 결국은 이제 규칙성이 보인다. 상수항이 3의 배수다. 따라서 fn은, 그렇죠? X 더하기 3 그대로 쓰고 여기가 n 이렇게 된다는 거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f100은 2 더하기 여기 2니까 여기에 x자리가 들어가는 거고 더하기 3 더하기 100. 2 구하라으니까 여기 2로 바뀌면 되겠죠. 그 다음 또 볼까요? X에서 x라 됐고 x에서 x 맞고 그림 1과 같이 정의되고 y는 gx는 이렇게 그림이 같을 때 F circle, F circle, F1, G circle, G circle 1 요거 구하라는 얘기죠. 자, 요거 보면 맨 처음에 여기부터 시작하는 거죠. F1부터 시작하겠죠. F1이 보면은 1이 3으로 가고 있으니까 요거는 뭐가 됩니까? 3이 되겠죠. 그 다음 넘어가면 F3, F의 F3이니까, 그죠? F3의 결과는 얼마입니까? F3의 결과는 2가 되죠. 그럼 또 2가 되니까 또 F2가 되고 F2의 결과는 1이 되겠다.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그죠? 쉽죠? G1 보겠습니다. G1. G1은 2로 가고 있죠. 얘가 2가 되고 있고 G2는 3이 되고 있죠. 그래서 G2가 3이 된 겁니다. G3은 2가 되고 있죠. 그래서 2로 갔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또 볼까요? FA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 쭉쭉 가라 이런 얘기죠. 근데 여기는 Y는 X입니다. Y는 X는 뭡니까? X좌표하고 Y좌표 같으니까, 그쵸? 여기가 A라면 여기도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B라면 여기도 B가 되는 거고, 여기가 C라면 여기도 C가 되는 거고, 이렇게 부탁하면 여기가 D가 되는 거고, 이렇게 부탁하면 여기가 E가 되는 거고, 이렇게 되겠죠. 그럼 FA부터 출발해 보겠습니다. FA. A가 F입니다. F는 요 곡선이죠. F가 먼저 FA는 B가 되네, B. 그쵸? 여기서 FA는 먼저 B가 되고 있고, 다시 FB 찾으라는 얘기니까 FB 찾으면 B가 되고 있고, 그게 C가 되고 있죠. 또 FC 찾으라는 거니까 이게 D가 되고 있죠. 그럼 FD 찾으라는 얘기니까 최종적으로는 그렇죠. E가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D가 쭉 올라가서 E하고 결합되니까 FD는 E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네. 자, 이거는 뭡니까? 뭘 쫓아갔더니 결과가 D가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그러면 fx가 C라고 얘기를 할게요. 요거부터 얘기해야 되니까. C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F, Fx의 결과가 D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뭐가 들어가야 F, 뭐가 들어가야 D가 되냐 이거죠. 결론은 D 볼게요. D를 거꾸로 가면 여기가 얼마였죠? 우리가 여기서 C였죠, C. 그죠? 얘가 C가 되면 된다는 거죠, C가. 그럼 fx가 C가 되기 위해서는 다시 또 뭡니까? C가 쭉 들어가니까 여기가 B가 되고 있죠. 그렇죠? 얘가 B가 되면은 C가 되니까 FB가 C가 된다는 얘기죠. 그렇죠? 최종적으로 X는 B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